Va el brasileño. Kaká atajó Neuer otra vez.
이천십 년 남아프리카 공화국 월드컵에서 당시 둥가 감독이 이끌던 브라질 대표팀 에이스로 참가해 파비아누, 호비뉴로 구성된 화려한 공격진을 이끌며 팔 강까지 한 번도 패배하지 않고 올라갔습니다. 카카는 당시 브라질 대표팀 에이스라는 중책과 압박감에 부상을 숨기고 무리하면서까지 월드컵에서 뛰고 있었던 거죠. 레알 감독이었던 스페셜 원주제 무리뉴 감독의 충고에도 카카는 브라질 대표팀을 위해 뛰며 휴식과 치료에 전념했어야 할 시기에 무리한 결과 부상은 사 개월이 추가되었고 동시에 무리뉴의 신임을 잃었습니다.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
십 십일 시즌 전반기를 거의 날려먹음과 동시에 메수트 외질이 뛰어난 활약을 보였고 카카의 입지는 점점 줄어들어 주전 경쟁에서 완전히 밀리게 되었죠. 그렇게 팔백구십억이라는 이적료와 엄청난 주급에도 벤치 멤버가 되어버린 카카의 레알 마드리드 팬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고 이때부터 안티 팬들이 차차 늘어나게 됩니다. 레알로 이적할 때만 해도 호날두와 카카 누가 더 뛰어난 활약을 할지에 대한 논쟁을 하며 바르샤의 메시를 둘이 어떻게 발라버릴지 꿈꿨던 레알 팬들의 꿈은 산산이 부서졌죠. 칠십 미터 광속 드리블을 하며 공을 달고 드리블을 해도 메신조차 스피드로 압도하던 카카였는데 메시의 라이벌은커녕 벤치 멤버 수준의 취급을 받았고 결국 다시 밀란 컴백 루머와 함께 이적설까지 나오게 됩니다. 이천십일 년 여름 이적시장이 일주일 남짓 남은 가운데 이적시장에선 카카가 밀란으로의 복귀할지 아스널로의 이적할지 루머가 나돌았습니다. 하지만 밀란은 세금 문제로 카카를 포기했고 정작 카카 본인도 레알을 떠날 생각이 일도 없었죠. 이미 팀 내에서 외질이 성장해 주전 경쟁에서 밀리는 상황이었고 심지어 챔스 사 강 바이에른 뮌헨과 이 차전 연장 승부에서 한 골만 넣으면 결승 진출이었는데 엄청난 찬스에서 우물쭈물하다 찬스를 날려먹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승부차기 키커로 나섰다가 실축하며 무리뉴와 팬들의 마지막 남은 믿음마저 날아가버렸죠. 거기에 패배의 일 등 공신인 카카가 경기 종료 후 라커룸에서 카시야스와 함께 활짝 웃으며 찍은 사진이 돌며 레알 팬들을 더욱 빡치게 만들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 역사상 최악의 영입으로 여겨지며 레알 팬들 사이에선 카카, 크크로 불렸고 막장 오브 막장의 대명사로 자리 잡게 되죠. 과거 개인기와 패싱, 뛰어난 결정력과 축구 지능, 패스 그리고 세계 축구계를 쥐락펴락할 정도로 상대 진영을 찢어버렸던 경이로운 스피드를 가졌던 카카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고 이제는 밀란 팬들조차 리턴설에 반대 의견을 보낼 정도였습니다. 레알 팬들 입장에선 자기 몸값의 사분의 일도 안 되던 외질에게 주전 자리를 뺏기는 것 자체가 이미 먹튀라고 인증하는 결과로 여겨졌고 카카가 레알 입단 후 사 년간 주급으로 파먹은 금액은 한화 약 육백억 원으로 가히 역대 최고 먹튀라 칭하기에 과함이 없는 수준으로 그의 엄청난 주급 이 년이면 외질의 이적료를 뽑고도 남을 금액이었습니다.